복수를 하겠습니다, 침착맨님.
아, 저도 지금 되게 그 아까 앞에 판 두 판을 너무 허망하게 졌어요.
그러면 이번에도 허망하게 돼요.
무기력.
원래 인생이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가 웬만하면 이제 그 김기열 선생님하고 할 때는 진짜로 하나도 안 쫄렸거든요. 진짜 그 뭐 너무 평안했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쫄리네요. 이렇게 저 약해진 모습 진짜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또 오늘 뿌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꼴찌하면 진짜 사단납니다. <laughs> 제가 오늘 뿌려놓은 게 좀 많아요. 파종을 많이 했어요. <clears throat> 오늘 그 메인 요리는 김기열님 혹은 침착맨이네요. 어? 아니, 나 다 안 좋은데?
다 좋다. 아, 다 좋다. 근데 이거 골라야 되겠다. 아, 이거 고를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그 7턴째부터 얘 괜히 써가지고 망하니까 좋아요. 최고야. 이거는 나중에 버리니까 이걸 세게 가야겠죠? 이걸 세게 가야겠죠? 이거는 끝까지 함께 갈 거니까.
다음 영능까지 6.
성공해라, 성공. 성공. 그렇지. 끝났어. 완벽하게 이겼어.
아, 남은 게.
<laughs> 야, 오늘 이 상점이 여기에서 자꾸 말리네, 상점이. 요 상점 여기가 중요한데 사실.
하수인들이 영 질질 찾다 보니
계속 지는데 근데? 계속 지는데? 야, 이건 너무한다.
나 이미 영능 다.
미치겠습니다. 이걸, 야, 이걸 지금 어느 것 하나 팔 수 없고 어느 것 하나 살 수 없어. 100% 지네요. 아, 이게 말이 안. 야, 이거 라판 만났어요. 뭐야 얘. 아, 라판 이거.
아, 싸게 냈어요.
아, 이거 블리자드 전화해야 돼 이거.
저 세금 싸게 냈습니다.
아, 빼야 돼 이거.
기분이 좋네요. 프로로 방생해서 기열이 형.
15대를 맞네요. 와,
봐봐, 이거 놀려면은.
이걸 팔아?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아, 야야, 파니까 나오네. 이것 때문에 이걸 치라고. 이걸 치라고 임마. 이러면 지잖아. 아, 멍청.
오! 조졌다. 조졌어.
일단 최선을 다합시다. 아, 잠깐, 이게 너무 센데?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 두죠. 가시죠.
살기 힘들죠?
한 번만 살자, 한 번만. 아,
탄식. 힘들죠, 힘들죠, 탄식.
오른쪽을 칠까?
공허한 외침, 공허한 외침.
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어. 아, 나 비긴 줄. 아, 다행이다. 더미 나 안 만나나? 그렇지, 더미 만났다. 다행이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예. 예, 베베, 예.
거기 만나죠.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아.
미친 씨. 아, 당장 급한데 지금.
버텨! 맞아. 안
아, 안 죽었어. 진짜 이겼어? 아, 왜 이겼지? 제가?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버티기 작전. 그렇지. 제발.
좋아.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일단 배치는 좋아.
지금 중반이 좀 내가 세네.
어, 좋아.
아, 너무 좋고. 많이 좋았죠?
아니, 왜 리본대어가 나와 여기서?
끝났네요.
아, 아니 리본대어가 나오냐고 갑자기. 아, 겨우 이겼네. 이겼어. 죽였다. 아, 살아있네. 피 말리네. 같이. 야, 이거 내가 졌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얘 완전 개사기잖아, 아팜 지금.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먼저 성공하게 해주세요.
근데 라팜이잖아 상대가.
아, 성공하게 해주세요.
라팜이면 센데?
성공. 55%의 이길 확률. 성공하게 해주세요.
팀이 라팜
야, 성공하게 해달라고. 이거 안 터졌어. 안 터졌어, 나디나가. 아, 와, 이런 경우가 있네. 야, 나 진짜 이거 너무 억울하다. 야, 이거 2 남았잖아.
것 같은데?
아, 씨.
억울해요?
야, 이거 성공했으면 100% 이겼고 나디나 터졌어도 이겼어.
아,
아, 진짜 너무 억울하다. 진짜.
억울해요? 저 2등인 것 같은데. 어?
와, 살았네. 쟤 이겼으면은 침착맨 만나서 이기는 건데 대역전인데.
3등 끝인. 아, 2등 끝이다.
야, 여기서도 성공을 하네. 죽어서도 성공을 하는구나. <laughs> 제루스 뭐야? 내가 빗송 황금 빗송이어서 지금까지 살았으면 되게 셌을 텐데.
엄청 컸을 텐데. 저 몇 프로게요?
99.9%.
0% 나왔어요.
0% 나왔다고요?
네. 아, 이거 그냥 옥상에 붙어.
야, 얘 1 남은 애인데.
이거 진짜 안 하면 안 될까?
내가 이거 하고 싶지만
이거 해서 좋은 꼴을 못 봤는데?
안정적으로 가겠어. 이거 가운데만 아니면 되니까. 그래. 기도합니다. 3번만 아니면 돼. 1, 2, 4, 1, 2, 25% 확률.
야, 니 왜 나서 한 대 더 때려야 될 거 아니야. 되게 행복하게 할 수 있었는데. 아, 여기 또 기물 거지 같을 거 아니야. 오늘 패턴이래.
아, 행복하게 하시지.
하수인이 제 몫을
어? 아, 여기서 제발. 아!
제가 먼저.
안 터졌어요?
안 터졌네?
왜 그걸 자꾸 치냐고. 야야, 그거 치지 마, 그거 치지 마. 24, 12.
뭐지?
여기서 기계가 나오나요? 기계가 둘 나오나요? 기계가 둘 나오네요. 황금 기계가 나오네요. 싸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랑 여기 들어가면 안 돼. 94%는 어차피 여기랑 여기만 안 들어가. 한번 딱 성공해가지고 여기 들어가지고. 그렇지. 고맙습니다.
어우, 판타스틱.
어이구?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하수인을
와, 10번째. 야, 좀 너무한데. 맞으라고 하네? 코뿔소 나와도 돼. 코뿔소 나와도 되고, 히드라 나와도 되고, 하이에나 나와도 되고, 다 돼요. 이거 나와도 되고, 골드린 나와도 되고. 근데 그게 50번 중에 49번째 리본데어가 나왔다는 게 좀 너무 웃긴 거지. 앵무 이 와중에 성공하잖아.
오!
오히려 잘 됐다. 야, 걔 때리지 말고. 야, 그 자꾸 걔 건들지 말고. 야, 죽일 수 있는 애를 죽이자고 우리가. 그래. 아, 됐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나에게 운이 있을까? 나에게 운이 있을까요?
근데 이게 되나?
해볼만하지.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아. 어? 어? 더미한테 죽었어?
제가 죽여놓은 더미가? 그쪽은 황금 앵무.
어? 17. 아, 씨. 차선책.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야, 씨, 마지막에. 야, 이놈들아! 이놈들아! 앵무 있으면 뭐해. 덱 tracker요. 보여줘! 아, 이거 봐. 아, 말이 안 돼.
아, 손이 너무 낮은데? 아, 왜 형부터야?
안 죽었다.
히드라 1 남았다. 망했다. 아, 저 1 남은 히드라가 저게. 아, 저 1 남은 히드라가 문제인데? 아, 이렇게 되면 좋네요. 아,
아, 잘하셨는데. 아, 잘하셨는데. 예. <clears throat> 찾으면 가능성 있어. 아, 근데 어라라.
와, 앵무가 죽었다.
어라라. 나는 황금 골드링이죠. 그렇죠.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와우. 와우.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우와, 와우.
아, 왜 제가 먼저 때려 자꾸.
아, 끝났네. 아니네? 예상한 건데, 그냥. 맹무 나왔다. 이번에 성공시켜주겠지.
72.4%. 나부터.
이걸 치면 죽는데?
뛰어넘어. 뛰어넘어.
아, 이겼어요.
아프죠? 이거 데미지 증폭기 집어넣었죠? 데미지 증폭기. <laughs> 이기네요. 나 순간 안 죽었나? 데미지 증폭기로 여기서 3등 가져갑니다. 아, 기열이 형님 마우스피스 지금 사러 가시고요. <laughs> 직박이 형 거 봐야겠다.
전 철면수심 입고 보겠습니다.
아, 직박이 형 걸로 가요. 다.
왜?
네? 직박이 형 게 웃겨요.
<laughs> 아니, 나 직박이 응원해야 된단 말이야.
조롱하려고 조롱 타임.
아씨.
아, 뭔가요? 앵무는 꼭 있네요. 앵무 꼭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앵무 하나 그냥 장만해줬어요.
아니, 여긴 앵무가 둘이나 있어.
앵무.
<laughs>
아, 뭐 우리 막 다 알려줘도 되나? <laughs>
아, 그럼 좀 그렇지.
아, 직박이 왜 말이 없어요?
직박이 형 삐졌잖아요. 너무 놀리니까.
저요? 안 삐졌어요. 지금 집중하느라고.
아, 집중하느라. 아, 들리면 됐어요?
예.
<laughs>
예?
하세요.
침착맨님 이겼나봐요.
아, 틀리면.
목소리 보니까 밝네요.
아, 뭐 끝났죠 저희는.
아, 맞네.
아니, 뭘 이겼나요? 물어보는 게 좀 불쾌해요 사실은.
아, 그래요? 누가 보면 엄청 잘하시는 줄 알겠네.
저거 종수 쪽으로 가. 기열이 형하고 합쳐야 돼.
오케이. <laughs> 아, 왜 괴롭히려고 그래, 사람을.
아니, 왜냐면 지금 직박이 형이 지금 약간 좀 침체돼 있는 분위기인데 뭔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찜질했어요, 나.
하수인들이 제 몫을
아, 제가 침체됐어요, 제가.
뭐죠?
해내는군요.
아, 근데 이거 터져야 되는데 이거 잘못 낸 것 같아.
계시군요.
이거는 질 것 같아.
그죠? 이거 잘못 냈죠, 지금. 어?
어?
와, 상대 엄청 세네.
하나도 못 잡아. 거지 같아.
이게 지금 이번 판 이긴 사람이 1등이죠?
야, 몇 딜이야? 12, 잠깐만, 잠깐만, 16, 20딜 맞아? 한 판에?
와,
와, 20딜 맞았어.
와, 개 같아. 아, 말이 안 되잖아. 미친놈이야, 완전.
야, 직박이 형 이기겠다. 아, 이제 해적으로 좀 전환을 하려는 그런 선택 같습니다.
하고 돌리고 하고.
현장을 제가 주로 하다 보면 말이죠, 이게 한 대 세게 맞은 다음에 그 다음에 더 세게 맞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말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지금 R 사면 안 돼. R 사면 뭐 죽도 밥도 안 돼.
아, 지네 이걸.
아, 이거 센데?
이거는 후공하면은 어?
상대방 센데?
아, 미친.
아, 얘 종수 20대 때리니까
아, 미친. 죽진 않겠지? 그래, 아프다.
죽진 않아요. 죽진 않아요.
아, 죽진 않아요. 이거
좋아졌어.
죽진 않아요. 아,
수박 서버 잡아가지고 다행이네요.
지지부진한 생명 이어갑니다.
뭐 지지부진해요. 아, 살아있는 게 어디야.
근데 얘 너무 세다.
자, 이렇게 지저분하게 끝내주게.
아, 뭘 지저분해요.
나쁘지 않았어.
돌리겠죠?
<laughs> 잠깐만, 뭐가 나, 아니 뭐 별거 나오지도 않았는데요.
왜 이렇게 신났어?
뭐냐고! 뭐냐고! 오! 와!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야, 이거 느낌 있다. 이거 느낌 있다.
아, 근데 별로 안 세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아, 어렵다 이거.
아, 0%. 아, 조졌다.
같이 죽으면
아, 또 앵무새,
아,
아,
32%.
또.
그렇죠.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터졌.
아, 안 터졌어요. 아,
아, 터트려주네요.
아, 내 때려줬어.
아, 이걸 터트려주네.
아, 터뜨려줬어.
터졌어요.
이걸 터트려주네요.
터졌죠. 터졌죠. 이게
아,
여기다만 잡자. 아, 내 못 잡네.
없으니까 끝났죠. 죽음으로 현장
난 안 끝냈어!
아, 또 졌어.
전 안 끝냈어요!
GG.
전 안 끝냈습니다!
끝났어요. 매직박님 우승입니다.
아!
<laughs>
시간 없어. 빨리 가, 빨리 가. 시간 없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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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시간 없어. 매직박 선수로 이동.
아니, 매직박 선수가 두 번 다 2등하는 거야?
매직박스 이동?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역시 앵무가 있죠. 야, 앵무 원툴. 와, 뭐죠? 이거 뭐죠? 와, 이거 해주고.
오, 합쳤어.
아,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안 돼.
아, 여기까지인가요? 여기까지네요.
아, 매직박 선수 나쁘지 않았는데.
아, 비길 수
아, 살았어, 살았어.
안
아, 나쁘지
있었는데.
죽었습니다.
않았는데. 아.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금방 해야죠.
살았어요.
9천 찍었는데 9천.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와, 또 더미 만났어. 와, 운바.
이성이었.
그러네?
야수 많은데?
오!
아!
오! 오! 오!
이야, 조졌어.
오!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머리.
당했어요.
와!
와.
와!
앵무의 카운터인데.
아, 앵무를 앞에
아!
이겼다는 거 당했어요.
만들죠.
매직박 완벽하다.
모든.
우승하고 마지막에 큰 웃음 줬어.
실망했어.
아, 미쳤다.
근데 원래 기열이 형을 놀려야 되는데 포만감이 있어요.
아, 네. 왜요?
아니, 실컷 놀려가지고 별로.
2, 2.
아, 빨리 놀려요. 꼴찌 놀리는 게 국룰 아니에요.
아야.
주머니에 100원 있는 애 100원 뺏는 거보다 10,000원 있는 애 5,000원 뺏는 게 나아요.
아, 뭐야 그게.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재능인 게 매직박님하고 철면수심님만한 분이 없어요.
네? 5천만 원을 벌잖아요.
아, 뭘 그런 분이 없어요. 니가 그냥 아무나 놀리고 싶은 거잖아요.
매직박 선수 1등 했는데 제일 놀림당하고. 자, 오늘
멘탈 나갈 뻔했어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철면수 씨.
그러면은 이제 김기열 꼴찌 한번, 철면수심 꼴찌 한번 이렇게 되네요. 그죠?
예.
그러면 철면수심이랑 저랑 그 어떻게 보면 동등선상에 있는 건가요 지금?
그렇죠.
그쵸?
아니죠.
2억
동등선
아니죠.
대회랑 비슷한 거예요.
저는 2등 한 번, 꼴등 한 번, 형은 3등 한 번, 꼴등 한 번. 형이 제일 꼴찌죠.
근데 오늘 1등 한 적 있어요 철면수심님?
모르겠어요.
대답
기억이 안 나요.
8등 한 적은 있어요.
저렇게 기억력 좋은 사람이 머뭇거리면 없는 거예요.
아니, 8등 한 적은 있어요. 내가 봤어요. 8등 한 거 봤어요.
아, 뭔 소리예요? 8등 한 적 있어요?
아 저는 왜냐면 1등을 해봤어요.
있어, 아, 있어, 있어.
그 오늘 저기서.
1등 1등입니다.
아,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아, 포인트제인데. <laughs> 그럼, 막 룰을 막 만드시네.
아니 그냥 얘기하는 거 1등을 해봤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오늘은 내 꼴찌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요, 또. 아, 나 오늘 2등 했어요.
아니, 철면수심 종합 성적이 어떻게 돼요?
니 나한테 졌잖아, 침착맨.
종합 성적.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철면수심님하고 저하고가 거의 꼴찌 동률 꼴찌죠.
오늘 기열.
아, 동일 꼴찌라고 전 2등 했으니까 형이 제일 꼴찌예요.
아니 지난번 게 이제 꼴찌고 이번에 또 새로 하니까 제가 새로 꼴찌. 지난번 꼴찌.
새로 꼴찌, 형 새 꼴찌.
꼴찌, 세로 꼴찌.
새로 꼴찌인데 이제 지난번 꼴찌랑 새로 꼴찌는 어차피 똑같은 거죠. 꼴찌는 꼴찌니까.
그러니까 이게
철면수심님 지난번에 빵승 4패고 오늘은 그러니까 그럼 3승 6패잖아요.
3승 2패네요.
합치면
네.
저는 3승 4패요.
4승 뭐 그러니까 기열이가 낫죠.
저 2승 2패.
그러면
저 2승
아니, 어떻게 3승 4패가 돼요, 형님? 왜 거짓말을 했는데?
네, 거짓말 했어요. 거짓말 좀 하면 안 되나요?
그죠? 거짓말했죠.
네.
거짓말했는데 거짓말하고 말을 못하네, 내가.
거짓말하면 어떡해요.
아니 거짓말 좀 하면 안 돼요?
어.
여기 지금 뭐 큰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아, 안 되는 건 아닌데.
법정인가요?
아, 저도 거짓말 했다고 지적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죠.
네네.
말 한다고 뭐 감옥 가나요?
법정도 아닌데
그냥 애드립으로 거짓말 좀 했어요.
아, 감옥은 안 가죠. 뭐, 나도 왜.
그게 애드립이니까요.
선수한 것도 아닌데 거짓말하면 어떡해요.
아, 그럼 나는 왜 좀 졌다고 이렇게 조리돌림을 당해야 돼요? 아, 내가 뭐, 아, 점수가 높은 게 죄야? 아니, 왜, 난 왜 그래야 되는데. 나 2등 해놓고 왜 놀림 당해야 되는데.
철수님은 1등 못하면 놀림 당해하는 거예요. 왠지 알아요?
아니, 뭔 소리예요?
아니, 아니죠.
타격감이 좋아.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타격감이 좋은데 어떡해요.
아니, 난 이걸 왜 하는 거야, 그럼?
타격감이 좋은데 어떡해요.
궁금하게 1등 선언문 하시지 않았나요 이번 주에?
<laughs>
뭐 1등 선언문이 그거 하지 않았어요?
하세요, 오늘은.
아니, 1등 한번 했으니까 놀림 받죠.
안 했다고요. 아, 뭐 자기들끼리 1등 선언문 막 만들어 하지도 않으고는.
아니 지난주에 뭐 1등 선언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선언문 뭐 한다고 했는데?
안 그랬어요. 아, 나만 불리해, 맨날.
네.
아, 잘하거든요.
아, 잘해야 1등 하지.
형 몇 점인데요? 만점도 안 되면서.
저 9,000점이요.
아, 9,000점이 뭐 만점 앞에서.
아니, 종수가
시청자는 3만 명이었거든요.
아, 뭔 소리예요? 그게 어쩌라고요.
3만 박입니다.
결승 갈 때 놀림 받을 줄 몰랐을 거야.
아니, 우리, 그만해요.
결승 갔는데
아, 나 그만하. 아, 왜 내가 왜 놀림을 받아야 되는데. 아, 빨리 끝내요, 여기서. 예, 더 하면 안 돼. 자, 우리 <laughs> 다음 3회차 언제예요?
아니 근데 다음에 하면 8명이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거를 8명을 모은 다음에 날짜를 미리 얘기해주면 이게 승인이 나면 할 수 있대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안 돼요?
8명은 안 돼요. 8명은 안 돼요. 왜냐하면 종수가 7명한테 놀림 당해요.
아, 뭔 소리예요? 아무도 안 눌려요.
다 니네 같은 사람만 아니네.
야, 기열아, 그것까진 좀 봐주자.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니, 나 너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3차 대회 하고 8명이 하자.
예, 종수 씨가 허락해도 이건 제가 허락 못해요.
<laughs> 아, 네가 뭔데?
아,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해요.
아니 근데 아니, 4명이서 하다가 다음에 또 철면수심님 꼴등하면 좀 그렇잖아요.
종수는 지켜줘야 하니까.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꼴찌 안 해요, 형님.
그러니까 8명이 하는 게 낫다니까 꼴등.
형님, 오늘 형님이 꼴찌예요. 뭐 나한테 왜 자꾸 그래? 나 2등인데.
아니 그러니까 지난주 꼴찌랑
아,
아, 꼴찌한 사람이 놀린 게 있어요?
이번 주 꼴찌랑 똑같다니까요. 어차피 꼴찌라니까.
꼴찌하면 안 된대.
1+1으로 데려오기로 하자고 했잖아요.
예, 예.
철수님보다 못하는 사람으로 데려와야 돼요. 다들 아시겠죠?
아, 뭔 소리예요? 다 나보다 못하지.
왜요? 아,
여기 나보다 다 못하잖아요.
그건 못 데리고 와.
그래야 체면이 쓰지.
그건 못 데리고 와요.
만점인데. 아니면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11시에 할까요? 10시 반, 11시.
안 돼요. 다음 주에는 제가 대회가 있어요.
아, 맞다. 대회 하잖아요. 그러면 23일에서 4일로 넘어갈 때 하는 건가요?
그쵸, 그쵸.
그러면 그거 하고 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24일 11시까지 자면은 많이 자잖아요. 더 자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야, 나 근데 갑자기 지금 제가 되게 징그러운 상상이 떠올랐는데, 만약에 제가 그 대회 세계대회 나가서 1등 팀을 했어요, 우리 팀이.
네. 네.
근데 으깨기리 나와서 꼴찌하면
<laughs> 그럼 종수가 1등 하면은 저는 그냥 전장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 되네요.
동걸님 잘해요. 아, 뭔 소리예요?
가만히 앉아서.
아, 그런 게 어딨어요.
한화 응원하다가 전장 세계 1등 되네요.
점수 올리고 오세요.
아니 근데 세계대회 하는데 매직박 형은 왜 안 나갔지?
아니에요, 내가 더 잘해요.
직박이 형이 제일 잘하는데.
아, 매직박이 못하니까 안 나가죠. 못하니까 못 나가는 거지.
아, 종수보다 잘하는데 왜?
아, 뭔 소리예요?
자, 여기서 맨날
내가 더 잘해요.
예.
아,
아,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대회 할 때 온라인 대회잖아요.
네, 네.
저희들이 옆에서 하면 안 돼요, 진짜로?
안 돼요. 니들 못하, 아, 니들, 아, 너랑 형님들 못하잖아요. 내가 더 잘해요.
언제 합니까? 다음 대회는 언제 하죠? 다음 대회는 또 4명이 하나요? 어떻게 구상이 어떻게 되죠?
일단 그 4회까지는
네.
네네.
일단 우리 4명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중간에 추가가 되면은 인원이 계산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네. 네. 네.
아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식의 그 운영이 약간 서버를 빌려서 8명에서 하는 게 딱 맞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네.
몇 번을 말해.
아, 그거 몇 번 얘기야. 아, 인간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 그럼 내가 민찬이 아이디 만들어 올게, 그러면.
몇 번을 말해.
아니 그게 아니라 사람이 왜 없어? 사람은 부르면 있지 왜 없어?
그래.
전장하는 사람 몇 명인데.
멘트가 선입력 됐어요? 뭐 계속 말해.
아니 왜 웃어? 이거 뭐 웃을 일이에요? 아니
아니 뭐 오늘만 5번을 말씀하셨어요 벌써.
자, 그러면 일단 날짜는 24일 밤으로 하죠.
네.
네.
가까워져가지고
잔악대가 근데 다음 주 월화라 안 되지 않아요?
다음 주 목요일이면 25일이잖아요.
네.
아, 이때 대회 3일 전이라 좀 그거네.
24일 밤
24일 날 한다니까요, 그래서.
4일 전이라
네.
<laughs> 뭐야 씨.
좀 그렇네.
5일 전인데요?
5일 전이라.
네.
좀 애매한가요?
아, 이게 좀 연습을 막 좀 타이트하게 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아, 근데 그러면 이거 어때요?
그러니까 그 잔악대가 좀 연습 빡세기로 유명하잖아요.
자나 때는 좀 빡세죠.
그러면은 종수 씨가
그러면 그때 종수랑 저랑 갑복이랑 해가지고 스크림 한번 해드릴까요?
뭘요? 자났대요?
자나 때 연습이요?
예.
아, 상대팀으로?
되겠어요, 형님. 연습이 상대팀 다이아 미드인데?
예. 아, 다이아예요?
네.
저 좋아요. 저 좋아요.
어차피 갑복이가 상대하는 거 아닌가요? 다이아.
직박이 형 bottom으로 데려오세요.
아, 갑복이 개 못한단 말이에요.
<laughs>
bottom으로 데려오세요. 종수 형하고 직박이 형 bottom으로 데려오세요.
아, 그리고 기열이도 히오스 할 줄 아니까 그냥 연습해가지고.
아, 나 잘해요.
아, 뭐 농담이고.
bottom 가면 나 되게 잘해요.
으깨기 리그 날짜를 그날 할지 잔악대 끝나고 할지를 좀 얘기해야 되긴 할 것 같아요.
네. 침착맨님, 그러니까 이때 자나 때문에 부담된다는 거죠?
예, 일정을 제가 다음 주는 아예 비웠거든요.
부담될 수 있을 것 같아요.
1박 2일로 하는 1일 2일 다음이 될 거면 7월 3일, 4일, 5일 이때 돼야 되거든요.
3일 4일 이후가 돼야겠죠.
네.
네, 그럼 2주를 쉬어요.
이것도 아까 한 얘긴데요, 똑같이.
그럼
볼거리 있잖아요, 볼거리.
다음 주 24일 날에요.
해놓고 침착맨님이 한번 팀 일정을
네가 못하는 거지. 우린 다 돼요.
아,
보고.
예.
저 못 나가면 꼴찌인가요, 그냥? 그러니까 제 몸만 축나면 된다.
그거는 그쵸, 그쵸. 그건 네 알아야 할 일이죠.
그렇죠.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저도 몸 축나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저도 힘들어요. 나도 이렇게 놀림당하는 게 쉬운 줄 알아?
아니 왜냐하면 철면수심님 지난주에 촬영 갔다 왔고 저도 나갔다 왔어요.
지금 이틀째.
지금 굉장히 피곤해요.
아, 그럼 힘들어 죽겠는데.
저는 장난 아니에요. 저 아침부터 방송했는데.
<laughs>
아, 이거 효율이 좋네요. 내 몸만 축나면 된다 하면 막 동시다발적으로 막 멘트를 막 쏟아내시네요.
아, 그쵸, 그쵸.
네, 아니
한번 자극을 해드렸더니.
축날 것도 없어요. 잔악대 연습하면 되죠.
아, 그리고 나도 아까 스크림 한 판 도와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됐지 뭐. 됐네.
그러면은 20 대회 언제죠?
네. 24일이요.
23일 어때요?
아, 24일 뭔 소리예요? 24일 대회인데.
되잖아요.
그러니까 24일 새벽 1시라 23일 밤부터는 대회를 한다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24일 밤이 좋아요.
24일 밤.
아, 이건 또 아까 한 얘기잖아요.
네. 아, 좀 들어요. 남의 말을 지 얘기만 하지 말고.
그러면 서버를 빌려가지고 8명이 하자니까?
<laughs>
4명이서 하니까 조금 억울한 게 있어.
아, 그게 2주가 필요하다고 형님. 2주 전에 얘기해줘야 된다고.
아, 나 뇌가 너무 아파.
아니, 진짜 다음 주는 그게 안 돼요, 형님.
아, 뇌가 너무 아파.
빨라빨라 7월 초에요.
아, 자꾸 나 통 속에 뇌가 돼.
아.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럼 24일로 하죠. 24일 저녁.
그러면 프로야구 시즌 끝나고 하면 어때요?
24일.
저 그때까지 피곤한데.
예? 뭐 하자고요?
프로야구 시즌 끝나고 하던가 그러면 두 회까지만 하고.
아, 뭔 소리야 또. 그럼 형 부접해요
오, 뭐야?
아, 형 그거 무리수네.
그때까지.
말씀이에요.
아,
예.
아, 근데 저는 이제 두 번이나 물건을 두 개나 받아서 진짜 진짜 더 우승하면 안 돼요.
아, 좋다.
차라리 부전패가 나을 수도 있어요.
저 하나 준다며요. 매직박님, 저 하나 준다며요.
예.
물건을 두 개나 받아서.
하나 드릴까요?
네, 저 그렇게 알고 응원했는데?
아, 아까
아, 그래. 아, 저는 종수 불쌍해서 줄까 해서.
아, 뭘 불쌍해요. 나 안 불쌍해요. 왜 날 불쌍해.
아, 그래요?
난 괜찮은데.
아, 제가 일단 두 개 확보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아니, 두 개 확보가 아니고 하나 저 주신다고 제가 아까.
아, 그거는 좀 보고요. 니네 어떻게 하나 좀 보고 제가.
어?
그러면은 오늘 마무리하시죠 빨리.
그 정식 이름이 뭐예요?
얘기
으깨기 컵이에요?
아니요. 으깨기 인비테이셔널 뭐였지?
그거 너무 길어가지고 그 뭐야 유튜브 넘쳐요.
네.
쓰잘데기 없이 길어. 으깨기 컵으로.
아, 으깨기 컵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그냥 컵 으깨는 것 같은데.
네,
겉멋만 늘어가지고 그러니까 실력이 안 늘지.
아, 뭔 소리예요?
겉멋만 그냥 실력 쌓아요 차근차근.
기본기에 충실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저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
네.
2회 우승자도 매직박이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고요.
24일 날 1, 2회 우승자 매직박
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미쳤다 진짜.
야, 어떻게 철면수심이 1대1 한 번도 못하냐?
연습 안 해야지 또.
꼴찌.
또 연습 안 해야지.
알겠습니다. 연습 나도 안 해야지. 안 하니까 꼴찌는 안 하네. 연습 안 하니까.
난 몰래 했는데.
오늘 기열이 형 꼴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쿼드 모드 종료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침착맨님.